다음 소식입니다. 충남도교육청이 학생들에게 실질적인 생태 교육을 제공하기 위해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네, 충남도교육청 미래인재과 공정희 장학사를 전화 연결해서 관련 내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장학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충남교육청 미래인재과 장학사 공정희입니다.
네, 최근에 환경교육의 중요성이 더욱더 커지고 있는데요. 충남교육청에서 학생들을 위한 실질적인 생태교육을 추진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습니까?
아, 네. 우리 충남교육청에서는 자라나는 학생들에게 실질적인 생태교육을 제공하여 환경의 소중함을 일깨우고 공동체 의식을 고취시키기 위해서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우선 도내 209개의 농촌체험학습장에 대해서 충남교육청이 우수 농촌체험학습장으로 지정 운영하면서 학생들에게 농촌체험 기회를 제공하고 있고요. 학교 텃밭 정원 가꾸기 사업을 275개 교를 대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학교 텃밭과 관련한 사진, 시, UCC 등 공모전을 개최해서 즐거운 참여를 독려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전국 최초로 농어민 명예교사를 학교에 배치하여 농촌 체험학습과 학교 텃밭 사업을 전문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농어민 명예교사는 학교 현장에서 어떤 역할을 하게 되는 건가요?
아, 네. 농어민 명예교사는 우리 충남교육청이 전국 최초이자 유일하게 운영하고 있는 제도인데요. 2016년부터 시작해서 올해로 7년째 실시하고 있습니다. 농어민 명예교사는 마을의 농업 경영인이나 농촌 체험학습장을 운영하는 전문가들을 대상으로 신청을 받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을 대상으로 교수학습 방법이나 학교 안전교육에 대한 연수를 하고요. 이 연수를 이수하고 학교 텃밭 활동 지원을 위해서 학교로 들어갑니다. 올해는 103명의 농어민 명예교사를 위촉하였고요. 이분들은 농촌체험학습과 학교 텃밭 정원 사업에 참여하는 도내 275개 학교 약 3만여 명의 학생들을 만나게 됩니다.
네, 이런 생태 교육을 통해 그럼 어떤 효과들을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청이 추진하고 있는 농촌체험학습과 학교 텃밭 가꾸기 사업은 생태 감수성을 아주 자연스럽게 함양할 수 있는 통로가 될 것입니다. 농촌체험학습은 학교와 마을을 이어주고요. 학교 텃밭 활동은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생명교육의 주춧돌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지난해부터 우리 교육청은요, 지속 가능한 내일을 위한 행복 이룸 환경교육 실현을 위해서 2030 환경교육 종합계획을 수립하여 추진하고 있는데요. 학교 텃밭 가꾸기 활동은 이 중에서 학교 내 녹지 공간을 늘려서 탄소 중립을 실천하는 역할을 아주 톡톡히 하고 있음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관련 도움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충남도교육청 미래인재과 공정희 장학사였습니다.